Make a lot of money fame, but now I need a minor. This be deception, minor the purple lane. Shake by me, sip smoke up drugs. I don't give a fuck.
Yeah, make a lot of money and fame, but now I need a minor. This be deception, minor the purple lane. Shake by me, sipping smoke up drugs. I don't give a fuck, I don't give a I just wanna get that pay.
그냥 깜빡이 안 켜고 그냥 훅 들어.
너희 것까지 전부 난 챙기고 싶어. I take it on in thousand A K forty-seven 총구 너에게
어딜 가요,
중도층
향해.
자꾸.
I just wanna get that pay, I just wanna get that pay, yeah.
선생님, 일단 그러면 서로 가시겠습니까?
불씨를 뭐라도 난
저는 전 지금 전 치료를 받아야 되는
네네.
내게 길 가져.
상황이라서요.
그래서 언젠간 나 원한 걸 가져.
아, 무슨 치료요?
저 애들 열등감 쩔어서 질투를 해요.
네? 전 지금 치료를 받아야 되는
네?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상황이에요. 저 지금 목
어떤 치료
왜 조금만
디스크 온 것 같아요.
말하시는 거죠? 목 디스크요?
기다려봐.
네.
일단은 그러면 서로 가서 얘기하실까요, 선생님?
저는 제 차 타고 갈게요.
아, 그러실까요?
Make a lot of money fame, but now I need a minor. This be deception, minor the purple lane.
네네.
Shake by me,
아, 행배님이 그거구나. 아까 잘린 사람.
Make a lot of money and fame, but now I need a minor.
저분 몇 시였어요?
This be deception, minor the purple lane.
어, 잠수랑 이제 뭐 월급 루팡 등
Shake by me, sipping smoke up drugs. I don't give a fuck, I don't give a fuck.
그런 게 있어가지고.
누가 와서 잘랐어요? 누가?
네?
누가 와서 자른 거예요?
아잉님이 이제 그거를 이제 얘기하셔가지고 불통님께 그 정도인 줄 알았다 해가지고 해임 처리 되셨습니다.
네. 음, 몇 시쯤에요?
아까 저 잘 모르겠어요. 한 시간 전?
그럼 저, 그럼 저 행배님 누가 데리고 온 건데요? 경찰 면접 본 건 아니잖아요, 행배님이.
행배님이 북극대 해가지고 교적행위 들여온 걸로 아는데?
어, 북극대 저분은 직급이 어디였는데요? 대, 대충 알아요?
저, 아, <laughs> 의료국장이었어요?
아, 의료국장. 이 사장이 엄청 높은 거예요? 음, 아, 그래요? 아, 근데, 하기 나 보네.
이 사람, 이거 운전을 이상하게 하시는데? <laughs> 공무집행방해예요 이게? 예, 그냥 공무집행방해 아니에요? <laughs> 이거 이거 하자 있는 어?
어, 어디에요, 어디에요? 이엠에스 정말 저 왔는데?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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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저 위에서 왔는데.
저한테 왜 그러세요?
오케이. 강제 하차시켰어요 그냥.
내가, 내가 문제를 저질렀다고. 예? 경찰서로 가, 경찰서로 가고 있잖아요. <laughs>
지금은 또 어디에요?
선생님 그냥 그거 그냥 그 뭐냐 저 저 저 그렇지 그렇지.
아니, 저기요, 아저씨. 아저씨가 박은 거, 아니, 아니, 아저씨가 박은 거잖아요. 예? 아니, 아니, 저기요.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제, 제 차로 서로 간다고. 근데 아저씨들이 제 차를 박은 거잖아요. 예? 아니, 그, 아니, 제 차, 예? 제 차 이렇게 개박살 내놓고 어, 어딜 가시는 거예요? 예, 합의 좀 주세요.
왜요?
아, 선생님, 그 경찰 차량 파손하셔가지고 이 경찰서로 가야 되거든요. 수감 묶어드렸고
아니, 내가 문제를 저질릴게 그러는 거야.
미란다 고지해드렸어요.
어? 아, 길동아, 내가, 야, 한 번만 봐줘라. 길동아, 내가,
네, 삭제해드릴게요.
길동아, 그럼 내 유튜브 영상으로 그 올리는 조건으로 내가,
저게 특수공무집행방해가 <laughs> 될 수가 있나 저게?
뭐야. 야,
그냥 특수공무집행방해 말고 그냥 도주예요, 도주.
딱 진짜 벌금만 떼자.
저거 그냥 공무집행방해했다가 도주했다가.
근데 뭐지? 그 도주, 네, 도주도
아, 내가, 내가 칭호 줄게, 칭호.
예.
금.
가다 멈춘 거예요? 아니면은 뭐예요?
이게 애매모호하죠?
그래요?
예? 뭘요?
내려드릴게요.
아니 아니 다중은 그거잖아 여럿이. 그러니까 그냥 공무집행방해예요 저거는. 저거는 총기도 꺼낸 적이 없고 저 사람이 그냥 계속 집회 공무집행 방해만 한 거니까.
이분 고번이 삼백구십삼 번인데 이분 누군지 아시는 분 있나요? 원홍님?
누구요?
아, 아. <laughs>
에?
까리하던데 운전하는 거. 사이렌 누가 안 껐어요?
그래요? 아, 제가, 제가 그 차 문 열어드릴 테니까 꺼주세요, 한 번만.
아. 네네. 어, 꺼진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안 꺼졌구나.
그, 잠시만요. 법률 보고 올게요.
차문이 잠겨 있습니다. 이거 그냥 삭제할게요.
네네.
아니, 잡히, 잡히면 어떡하냐면 안 돼. 안 되는 게 아니라 네가 막을, 이게 존나 막았잖아.
법률이 경찰 차량, 오케이. 경찰 차량 파손 십 분에 오백에다가 역주행. 그 시트지 있지 않나?
뭐가요?
그 이거 구글 시트지 보시면 있거든요.
지에스지?
법률. 네네.
아, 예, 있어요.
법률 공유방에
네, 알아요.
이걸로 하시면 돼요. 여- 여기 없는 내용도 아마 있을 텐데. 아, 맞네. 막 폭주죄랑
많아요, 지금. 폭주 있어요.
보석금 얼만데요? 빨리 해요. 아예, 아예, 그러면 이렇게 하시죠. 제가 제가 이천만 원 드릴게. 예. 제가, 아, 그러면 제가 이천만 원 뜯고 이천만 원을 드릴게. 그리고 다음에 나, 날 보면 그냥, 그냥 웃고 할 거야. 어, 뭐지? 나는 다 그렇게 했는데. 난 다 그렇게 했는데. 난 다 그렇게 했는데.
보석금 차선 위반.
천오백.
난 다 그렇게 했는데. 난 그냥 돈.
조금 더 떼드렸습니다. 자, 이거 아이까지 데려다 드릴게요.
아이까지 데려다 드릴게요.
<clears throat>
아, 근데 할 게 너무 없다.
별거 없죠. 지금 사람이 왜 없는 거지? 오늘따라 더 유난히 없는데? 아, 시험 기간이라 없는 건가, 사람들이? 그런갑네.
삼 일, 삼 일 만에 네, 육억 버는 남자.
수가 풀어드렸어요.
네? 네네.
삼 일 만에 육억이요?
아, 제가 태워드릴까요, 매차까지?
아, 그거 태워주면 안 돼요.
아, 차 저기 매차 가서 이제 뽑으시면 돼요. 압류 차요?
여기서 차 안 뽑혀요.
아, 압류 드셨어요, 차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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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그냥, 그냥 견인한 거예요.
네네.
그, 매차 가서 뽑으실 수 있어요. 네.
원래 사람, 서버 그냥 사람이 많으면은 택시도 많을 텐데.
어, 내 차가 삭제됐어.
네, 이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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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그, 원래, 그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이 지티에이 서버는 뭘 해야 갑자기 성장을 하는 거예요?
매차까지 좀 데려다 주세요.
뭘요?
아, 어떤 거요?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그, 아니, 삼이님이, 삼이님이 타라는데?
서버, 예?
아니, 아니, 택시 말고 삼이님 데려다 준다 했다고.
뭐가 성장이에요?
어?
그러니까 막 사십 명 있다 서버, 그 클- 지금 있는 클라우드 서버로 예시를 들면은,
삼이님 차를 안 쏘고 차를 뽑았네. 바이.
네,
거기 원래 사십 명 있었는데 지금 막 백 명 넘게 있잖아요.
네네.
그렇게 있는 이유가 뭔지 궁금해가지고. 어느 순간부터 뭘 해야 그렇게 사람이 많아지는지 솔직히 이해가 안 되거든요.
아, 택시가 없어, 지금.
그거는 그냥 사람들이 서버 옮기다 보고, 이제, 옮기다 보면은 그렇게 될걸요?
그래요?
예.
근데 보통 사람 심리상 서버에 사람 별로 없으면 안 들어가지 않아요?
네. 근데 이제 많으면 또 들어가지 않을까요?
그쵸, 많으면 들어가죠. 근데 클라우드는 원래 사십 명이었는데 원래 있길래
예. 이제 그런 서버가 리얼드 그런 데 있죠.
두부 안 주는 두부.
예, 리얼도 원래 사람 없었는데 육십 명인가 있었는데.
리얼드 육십 명이었는데 저번에 백삼십 명인가?
<coughs>
그 정도까지 있다가 저번에 관리자 횡령 사건 때문에 망한 걸로 아는데. 이거 지원콜 뭐예요?
아, 그 총기 발포 때문에 왔거든요.
아, 두 분이에요?
네.
어, 기아 카니발 갖고 올게요.
네.
아, 저기요, 저, 알겠어요.
네.
저, 아, 저, 아, 전 페라리 타고 싶은데?
근데 이게 영상이 정확히 찍힌 게 아닌데 괜찮으려나?
난, 난 페라리!
하겠습니다.
영상 보여달래요?
Excuse me, excuse me.
아, 아, 죄송해요.
네.
이거 지나가려고 했는데.
어,
총 쏘셔가지고.
네네네, 알겠습니다.
저기요. 저 사람이 나, 저 사람이 나 툭 치고 갔는데?
그런 거예요?
안 잡아?
네.
뭐 하는 거야?
이 누구 잡은 거예요?
저기요.
이 보고요 알피지도 뭐고 이거?
망할주님이요.
아, 이거
치고 갔어요, 저 사람이.
저분은 상관없으신 거, 상관이 있게 됐네요.
아, 망했는데 어떻게 지나?
<clears throat> 아니, 그, 아니, 저 사람 바퀴로 내, 내 발, 밟고 갔어.
어, 어, 등님? 방금 신호위반 하신 거 아니세요?
네? 아, 아니에요. 그, 그 다음부터 하지 말라고. 네네. 수고하세요.
저기요, 제 바지 어때요? 제 바지 너무 오타쿠스러운데?
거예요. 왜요? 경찰서 앞에
예, 기다려주세요.
난동.
아, 예, 예, 예,
<laughs> 이 사람들 이거 뭐예요?
갈게요.
예. 예.
에, 무슨 일이세요? 어이씨, 테이정 왜 이렇게 짧아? 선생님, 가시지 마세요.
예. 아, 예, 예.
택시요? 선생님 부르실 수 있어요. 네네. 저기 택시요? 왜요, 왜요?
예. 떴다, 떴다, 비행기.
아, 괜찮아요, 선생님.
따라라, 나라라.
아, 그러면 여기서 택시 부르세요, 선생님.
아, 예. 받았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근데 여, 여기 있어요. 택시 불러달래요. 카니발? 선생님, 저 카니발 타주세요. 네네. 아, 불렀었어요? 아, 네.
네, 괜찮겠어요? 행배님 지금 그 뭐지, 경찰, 아, 여기 택시 불렀는데?
네네. 아, 네. 이분은 따로 타고 가신대요.
<laughs> 원형님도 지금 타시려고 하시는데?
네네. 어,
네, 출발할게요. 네. 뭐,
뭔 소리요?
설마 죽으신 거? 아니네. 예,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행벤지 데리고 온 사람이다. <laughs>
<laughs> 예? 안 멈추네? 아, 이거 피스로 돼 있어.
정확한 증거가 없네. 아니 근데 누가 봐도 그분인데 자기가 아니라고 하니까 잡을 수가 없네.
잡았어요. 빨리 체포해요.
누굴요?
행변 있죠? 빨리 체포해요.
<laughs> 아니 <laughs>
얘 혹시 앞바퀴에도 불 들어오게 하는 법 아시는 법 아, 아나요?
이걸 레전드야 방금 이 아저씨. 아니, 택시 기사죠?
앞바퀴요?
제가 불렀습니다 이러더니, 이러더니 갑자기 <laughs> 내려 이 새끼야 하면서.
네. 이거 뒷바퀴
<laughs>
스페이스 누르면 앞바퀴도 불 들어온다고요?
혹, 혹시 살려드려야 되나요?
어.
그래요?
아, 네.
저분 그러면은 이제 어
살려드렸습니다.
아, 아, <clears throat> 아, 아, 이제, 이제 착하게 살아야겠다.
음.
네, 네.